가자.
파이팅.
화이팅.
<laughs>
아, 반. 주방 줬어요.
라인 보자.
주방콜, 주방콜, 오 초.
응, 들어갈까? 들어가 주방 빠지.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라인.
잘했, 잘했죠.
라인 빠졌어. 어, 뭐야, 라인 뭐야. 왜 제작사, 제작사 왜 죽었어?
아, 간다.
우리 돌진이랑 라인 돌진이랑.
일어나요.
일어나요, 라인은 빠져요.
근데 망치 있다.
주방콜, 주방콜. 주방콜, 주방콜.
라인 힐 밴. 뽕 났다. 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미안, 뛰었다.
아, 상대 중앙, 중앙, 중앙 다 빠짐. 망치 있다, 망치 있다, 뺏기.
야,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초월 뺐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초월 빼놨어, 초월 빼놨어. 초월 빼놓은 상태.
라인 힐 밴.
하나 앞에. 아, 다 잡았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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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제발, 제발.
알아, 알아, 하나 잘, 하나, 하나 잘라야 돼, 하나 잘라야 돼. 알아, 왜 이래 안 잡히냐, 나.
나이스.
네, 전적으로 할게요.
파리.
저공 혹시 없어요? 얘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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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얘네 우측에
이거 아파.
방벽 깔아줄게, 방벽 깔아줄게, 라인 방벽 깔아줄게.
오, 가까이 오시겠다.
나 궁 다 채웠어. 내 비트 줬어. 주방콜, 주방콜, 라인이 주방콜이. 나이스.
야호! 이번에 라인뽕. 상대, 자, 상대 망치 있어요. 초월도 있고, 비트 썼고.
뭐지, 저 디바는?
주방콜, 주방콜 나올
나이스.
잘 막았다.
막았어. 아이고, 이게.
라인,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개피딸피.
라인 딸핀데 까비.
주방자방 더 빠짐.
좀 자리야.
잠깐만. 나 죽었어, 죽었어.
맞돌.
네. 또 묶었어, 또 묶었어, 또 묶었어, 또 묶었어.
아나, 아나. 아나, 아나 필.
이거 질 수가 없는데?
맞돌.
힐 밴, 힐 밴, 힐 밴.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다 불편해. 아니, 뭐야?
점수 일 대 영.
<laughs> 알죠, 알죠.
게임 시작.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왼쪽으로 가십시다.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어, 그거 제발.
아타님 십이, 십이 킬이죠.
네.
저도 십이 킬.
화이팅.
화이팅.
가는 중이에요. 방콜?
중앙 빠짐.
얘네 이제 얘네 전략 바꿨다. 네. 오케이, 나이스.
아니었다.
나이스, 돌, 돌아가도 돼. 얘네 이 층, 이 층에, 이 층에 디바.
원피.
잘해, 바삐. 이거 거점 먹자. 방벽 깔았어, 방벽 깔았어. 얘 뒤, 뒤에, 뒤에 방.
일로 와볼래요?
방 줬어요?
중앙 빠짐, 중앙 빠짐.
내려온다. 내려온다. 얘네 나왔어.
틀어놨다.
난 방법 없어, 방법 없어.
와. 와, 라인. 어, 세레모니.
정면, 정면, 정면 사운드.
아, 야, 앞에 뚝배기 깠는데. 정면에. 음, 좋아.
인천에 간다. 자, 판 걸게요.
라인 짜요?
자탄 걸었어요.
좀 빠짐.
쏘리, 나 사방쿨. 라인 빵, 빵.
막았어.
디바 뽕, 아, 어이구, 좀 맞았다.
라인 왔다.
그냥 나 우리 우리 호그 같아, 호그 같아, 호그 같아, 호그 같아.
와, 이걸?
다 죽었어, 죽었어.
앞돌. 나이스 비트.
나이스. 아 근데.
아이고.
정면 디바.
채웠다, 채웠다.
우리 잘했. 나머지 또 있어요.
아.
응? <laughs> 응?
<laughs>
<laughs> 수고했어요. <laughs> 아, 루슈가 안 뜬대. 와, 대박이다.
최고의
오. 음, 저라님 다 죽이셨네.
페이크 뭐야?